사전투표 2일차가 끝나고 늦은 밤 시작해서 이튿날 새벽 4시까지 서울 은평구 선관위의 한 사무소의 CCTV 영상입니다.
4월 7일 오전 새벽 3시쯤입니다.
아래 날짜와 시각을 보십시오. 새벽 3시가 다 된 시각에 저 짓을 하고 있습니다. 새벽 4시까지 약 1시간이 넘도록 저 짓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.
네, 여기서도 뭉텅이로 넣고 있죠. 뭉텅이로.
저 시각은 모든 다 쉬는 일요일 새벽 시각입니다.
뭉텅이로 넣고 있죠. 새벽 3시에 일을 한다고 공무원이, 선관위가.
공무원이 수시로 떼뼈 하면서 투표지를 쓸 끝도 없이 투표함에 집어넣고 있습니다.
이거 말도 안 돼.
은평구 한 지역구의 사전투표함이 저렇게 경찰 요원의 말에 따르면 지방의 관내 사전투표자들은 오후 약 4시경에 지방에서 이미 다 서울로 올라왔다고 합니다.
새벽 3시에 4월 7일 총선 직전이잖아요. 새벽 2시 59분에서 새벽 4시까지 일을 했대요.
그런데 저들은 밤이 되기를 기다렸다가 새벽 3시가 되어서야 저 짓을 하고 있습니다. 은평구 한 선거구에서만 저 짓을 약 1시간이 넘도록 하고 있는 영상을